우리 한국 대통령으로서 최초로 우리 영국 의회에서 연설하고 계시는 윤석열 대통령 모습 보셨습니까?
네.
아이고, 어찌 그리 멋진지요, 그죠?
맞아요.
영어로 그렇게 하시는데 아이고 제가 막 입이 떡 벌어지가 닫아지지가 않더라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입장을 하자 기립박수로 보냈죠.
네.
근데 또 영어로 연설이 끝난 뒤에도 기립박수를 보내더라고. 문장이 듣고 있나? 이게 국격이란다. 어디 가서 지 혼자 혼밥 쳐드시는 그런. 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국빈에 또 만찬에 참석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찰스 3세 그 황금마차로 이동하는 거 보셨어요? 아이고, 얼마나 멋진지요, 그죠? 우리나라 대통령이 외국에 나가서 이런 대접받을 때 곧 우리가 대접받는 느낌 아닙니까? 그죠? 예. 이 국격 참. 아이고, 무시한 바라. 아이고. 자, 북한에 정찰 위성을 쏘았죠. 그죠? 그래서 이재명은 9.19 합의 그 효력 정지 신중해야 된다. 이 카드인데 가만 보니까 그 북한이 뭐 도발할까 싶어서 걱정된다 카대요. 막 걱정하지 마세요. 북한으로 가세요. 이재명이는 안 말릴 테니까 그냥 북한으로 조용히 가면 됩니다. 자, 북한이 무슨 짓을 하든 평화 타령이나 하며 안보를 강화하면 전쟁 위험이 높아진다며 반복적으로 부추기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이 인간들이 바로 간첩 아니겠습니까? 맞지? 예, 북한의 9.19 합의 전면 파기선언 군은 5년 만에 지금 휴전선에 정찰기를 띄웠습니다. 그동안 우리 5년 동안 얼마나 불안불안했겠습니까? 그죠? 지금 생각해도 저는 진짜 소름이 쫙 끼칩니다. 지금 우리나라 너무나도 위험합니다. 근데 민주당이 무너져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아멘.
맞습니다. 아멘.
민주당에 가만보니까 노인 비하했다가 청년을 비하했다가 여성을 비하했다가 뭐라 하더라? 암컷? 에라이. 근데 이 최강욱 의원이 이번이 처음 아니다 아닙니까? 그죠? 지난번에 보니까 뭐 짤짤인가 뭐 해가 또 6개월 정지받아 또 이번에 또 6개월 정지받아. 근데 저놈의 손들은 이 개조가 안 돼. 그래 했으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거 아닙니까? 한 번은 우리가 실수로 평소에 쓰던 언어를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근데 상습적으로 한다 하는 이게 머리에 딱 그게 박혀 있는 거예요. 지금은 또 뭐 국민을 또 비하하고 있더라고요. 그죠? 뭐 허영이 그 비례대표 산식에서 국민은 알 필요 없다. 아, 내가 얼마나 속이 터지는지. 어쨌든 이 진짜 이 민주당이 망해야 우리나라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자, 민주당이 무너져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네, 민주당이 원전 예산 모조리 잘랐더라고요.
아멘.
1820억 삭감 단독 의결됐고, 그 뭐 원전 반도체 예산도 삭감을 했대요. 그 윤정책 예산은 줄이고 문신재생 뭐 관리는 늘리고 이러고 있던데, 좀 우리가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자유대한민국에서 마음 놓고 좀 사는 날이 속히 오기를 원합니다. 예. 근데 보니까 저 한동훈 장관 공격하려다가 서영교를 개망신 당했대요. 정청래는 한 저게 장관이 되게 무섭다 하더라고. 그 무서우면 말라고 덤비더노. 엄마 가만히 있지.
근데 혹시 집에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 저를 용서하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애견 심리 상담, 저는 우리 사람들 심리 상담을 제가 참 좋아합니다. 근데 이 애견 심리 상담이라고 제가 처음 들어봤는데요. 90분이면 1시간 반입니다. 이 애견 심리 상담하는데 90분에 70만 원 내고 심리 상담을 한답니다. 그 제목이 내 강아지는 행복한가요? GRGR 하고 계십니다. 제가 욕은 못하겠고 영어로 했습니다. 이 상담을 받아보려고 대기만 지금 수천 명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정말 나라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나라 이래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 수천 명이 그 지금 그래 낼게 그 돈 전부 다 애국하는데 다 내고 이 애국하는데 줄 서가가지고 태극기 들고 지금 싸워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진짜 나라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진짜.
개판입니다.
진짜 개판입니다, 진짜. 근데 이언주 의원 지난번에 우리 한번 왔지 않습니까? 제가 얼굴 봤거든요. 근데 이 사람 왜 이리 많이 변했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이 윤석열 대통령 장모가 무기징역도 가능한 중범죄자다. 어쨌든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쏙 터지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시편 나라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시편 146편 10절 말씀입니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아멘. 이 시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멋이라 멋이라 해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주님, 대통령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히 정치인들이 이 시간 주님 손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입법기관에 속한 국회의원들이 분별하여서 음란하고 미래를 망치는 저 악한 법들을 제정하지 못하도록 주님 막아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게 통과하면 우리 복음 못 전합니다. 교회 끝납니다. 그럼 나라도 끝장납니다. 자, 포괄적 차별금지법, 생활동반자 관계에 대한 법률안, 평등법 등의 악한 법들이 현재는 물론이거니와 앞으로도 영원히 발의되거나 제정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 내년 4월 10일에 있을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국회의원 선거가 너무 지금 중요합니다. 지금 저들이 저렇게 막 하는 게 어성수가 많으니까 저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들이 뽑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한 사람이 뽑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반드시 200석 이상 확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전선거하지 않고 당일 선거하게 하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산개표 말고 수개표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특히 대형교회 성도님과 목회자들이 모두 하나가 되어서 악한 일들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고 기도하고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라가 심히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백성들은 하나님 이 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는지도 지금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대통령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 뜻을 거스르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정치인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입법기관에 속한 국회의원들이 분별하여서 음란하고 미래를 망치는 악한 법들을 제정하지 못하도록 주님 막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이 나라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국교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막아내는 자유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생활동반자 관계에 대한 법률안과 평등법 등의 악한 법들이 현재는 물론이거니와 앞으로도 영원히 발의되거나 제정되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만을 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권을 바꿔주셔서 얼마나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요. 하나님 아버지, 생각하면 소름이 끼칠 정도입니다. 아버지, 내년 2024년 4월 10일에서 제22대 국회의원 선거를 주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꾼들이 뽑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200석 이상을 확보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전선거하지 않게 하시고 당일 선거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전산개표하지 않게 하시고 수개표할 수 있도록 주님 끝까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모두 성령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 목회자와 성도들이 성령으로 하나 될지어다. 악한 일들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악한 일들에 대해서 왜 한국교회와 목회자와 성도들이 침묵하고 있습니까? 주여, 침묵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기도는 물론 해야 하지 않습니까? 기도할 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셔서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 지켜낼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한국교회를 좀 지켜주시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마음껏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자유 대한민국 지켜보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